발견하셔야 돼. 주님 저에게 은사를 발견하게 해주시고 최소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말문을 트게 해주셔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정 못 전하면 전도지 갖고 다니면서 옆에서 그걸 보고 같이 읽나든지 이거 읽어보라고 하든지 이 정도까지라도 해야 돼요. 그래서 자꾸 좀 발전해야 돼, 사람이라는 게. 여러분, 영이 살아났다. 살아있다는 게 뭡니까? 살아있는 거는 자란, 자라는죠. 나무도 풀도 살아있으면 자랍니다. 그래서 자라야죠. 자라서 열매를 맺어야죠. 최소한의. 뭐 어떤 나무는 좋은 열매, 큰 열매, 또 많은 양의 열매를 맺지만 어떤 나무는 작게라도 열매를 맺잖아요. 만약에 농부가 열매 안 맺는다? 그럼 못하러 그걸 비워버리죠. 비워버리고 다시 열매 맺는 걸 심어야죠. 그게 농부 아닙니까? 농부요. 아니, 농부가 일 년 내내 밭에 논에다가 물 주고 뭐, 막 비 오면 고랑 트고 온갖 짓을 다 하고 했는데 가을에 되면 없다. 다 갈아엎고 좋은 종자를 다시 심어야죠. 내년에는. 자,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전파하는 것, 이것이 주님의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러면 여러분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가면은 면류관을 받는 것이에요. 자랑의 면, 그, 그거는 자랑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그 왕관을 쓰고 거기에 보석이 박혀있는데 탁 뒷짐 이러고 다닌단 말이에요. 자랑한다. 지금은 우리가 내 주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자신의 모든 생활은 자랑할 건 없어요, 사실은. 그러나 딱 하나 자랑이 있어요. 자랑이. 복음을 증거한 건 자랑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제가 매일 자랑하잖아요. 오늘 누가 어떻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거리 설교를 몇 회 했습니다. 이거 왜 하래요? 자랑하려고 하는 거예요. 주님께도 자랑하는 거예요. 그것만큼은. 또 기쁨, 기뻐요. 그거 하면 마음이 기뻐. 복음을 전하면. 그 다음에 소망이 생겨. 아, 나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면류관을 받는 거. 소망이 생겨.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받는 면류관의 이름이 세 가지야. 기쁨의 면류관, 자랑의 면류관, 소망의 면류관. 다른 거는 이름이 하나밖에 없어요. 네 가지는. 근데 이것은 이름이 세 가지야. 세 가지를 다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 여기 골로새서 오 절에 나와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외부 사람들에게는 지혜로 행하여 시간을 사서 얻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성장한 성숙한 그리스도인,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외부 사람들에게 지혜로 행하여서 시간을 사서 얻는 사람이다.